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도집사제 권현 선생님입니다. 자, 그동안 고교학점제 체제의 학생부 종합전형 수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2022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이 시작이 됐는데요. 2023년에 이제 대학을 가 우리 학생들, 금년까지는 기존의 학생부 종합전형 수시 체제가 매우 동일하게 똑같이 2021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 체제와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2023학년도 이후에 크게 달라질 학생부 종합전형 수시체제의 어떤 그 온도를 좀 살펴보면, 첫 번째, 우리 학생들이 자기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자기소개서, 이 자기소개서가 있고 없음은 굉장히 우리 학생들한테는 중요한 부분인데요. 특히나 이 어떤 그 공교육 안에 있는 생활기록부로 대학을 가는 일반고, 자사고, 특목고 학생들 외에 검정고시나 그다음에 해외고 학생들, 물론 해외고 학생들 성적표는 있지만 증빙서류라는 생활기록부에 준하는 생계부를 만들어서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검정고시 대안학교 해외고 학생들에게는 이 자소서가 있고 없음의 유무가 당락을 결정지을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기소개서는 여러분들의 증빙, 생활기록부에 준하는 증빙서류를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입학사정관들과 교수들에게 전달할 수 있고, 여러분들의 전공 역량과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해온 과정을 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올해까지 있는 그 자소서가 내후년부터 없어진다고 하면 결국은 여러분들이 해왔던 모든 그 전공 역량과 생활기록부에 준하는 그런 기록들이 일반고 학생들이 있는 생계부에 교사의 시선으로 들어가는 교과목 세특사항에 교사의 시선으로 들어가는 부분으로 생활기록부 안에 여러분들의 자소서가 바뀌어서 녹아 들어간다고 봐야 될 텐데요. 이렇게 된다면 생계부가 없는 검정고시와 해외고 학생들은 크게 불리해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본인이 더 자신을 표현하고 그다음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했던 과정을 대학 측에 전달할 수 있는 하나의 어떤 루트가 막혀버린 거니까. 그래서 고교학점제 체제를 잘 알고, 고교학점제가 뭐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그걸 통해서 검정고시나 해외고 학생들이 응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우리 그 지금 일반고나 특목고 자사고, 특히 이제 특목고 자사고가 점점 없어지는 추세고 일반고 학생들이 특목고 자사고화되는 그것이 바로 고교학점제의 가장 큰 특징인데, 이럴 때 본인이 하는 그 전공 역량을 어떻게 진로를 본인이 설정하고, 처음에 고등학교에 들어간 그 순간에 진로가 설정이 됐으면 어떻게 본인이 일반 선택 과목 외에 진로 선택 과목이라든가 심화 과목을 어떻게 본인이 찾고 세팅해서 그 안에서 본인이 가고자 하는 대학의 전공 역량대로 수업을 본인이 활용해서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의 세미나라든가 전공 역량이 잘 돋보일 수 있게 그런 방향으로 본인의 절대평가 수업을 잘 본인이 활용해서 그 안에서 의미를 찾아가는 그 내용들이 그대로 내후년부터는 자소서가 없어지니까 자소서가 아닌 교과목 선택사항의 교사의 눈에 잘 우리가 표현이 돼서 그것이 교사가 생기부에 적어서 표현을 해야 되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이 가장 크게 변하는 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새해가 시작이 됐죠. 지금 우리 그 검정고시나 해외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상 대학에서 뭐 검정고시 해고 학생들 그 서류를 받을 때 뭐 서류를 넣어라 넣지 마라 이런 말은 안 하지만 그 여태까지 증빙 서류를 갖고 그걸 이제 생계부로 대체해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대학을 갈 때 활용을 했지만 사실상 고교학점제가 되고 자기소개서가 없어지면 검정고시나 해외고 학생들한테는 사실은 대학 갈 수 있는 우리나라 국내 학종으로 대학을 올 수 있는 길은 조금 힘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더구나 이제 검정고시 학생들은 그래도 증빙서류를 첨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마 더 계속 살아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그때가 정확히 돼봐야 되겠지만 지금 여러 가지로 정책이라든가 지금 교육뿐만이 아니라 여러 사회의 전반적인 정책이나 상황들이 자꾸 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변한다는 것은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요. 변해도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야 되고 이 수시의 목적인 모든 학생들에게 본인의 진로를 찾아서 모든 학생들이 대학 갈 수 있는 확률을 문을 더 넓히는 것이 수시의 목적일 텐데요. 처음 입학사정관제와 학생부 종합전형이 시작된 목적일 텐데요. 지금 점점 이런 것들이 어떻든 정책적으로 보면 역행하는 방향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어쨌든 그 아주 치밀하게 안 되고 힘든 그런 학생들 그런 부분에서 방향을 찾아서 방법을 찾아서 여러분들을 돕고 대학 갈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객관적으로 여러분들께 제시하기 위해서 그동안 노력을 해왔는데, 이렇게 지금 어떤 규정된 거 외에 어떤 규정된 어떤 공교육 외의 학생들이 수시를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점점 줄어든다면 사실상 이제는 방법들이 좀 요원해지는 거겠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8개월 남은 시점이라도 뜻이 있는 학생들은 빨리 준비를 해서 이번 기회에 대학을 가야 된다, 이 말씀을 드렸고요. 또 고교학점제 체제에서의 학생부 종합전형 수시 체제는 많이 달라질 거니까 그 여태까지 우리가 했던 전공 역량에 대한 창체 활동들에 대한 어떤 것들이 많이 줄어들고 그런 본인의 전공 역량에 대한 그 부분들이 교과목 안으로 들어와서 그것이 심화 과목이나 진로 선택 과목으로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그 수업은 그냥 차려진 밥상에 여러분들이 숟가락만 얹는 여태까지 그런 수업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밥상도 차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국도 끓이고 여러분들이 직접 밥도 쌀도 불려서 밥도 지어야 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 2022년도 이제 올해가 고교학점제 원년이라도 봐도 지금 과언이 아닌 해인데요. 지금 이제 서울권 제한, 서울권에서도 고교학점제 선도고등학교들이 지금 거의 80% 정도가 포진이 되어 있고요. 경기권, 그다음 광역권을 우리가 주의로 해서 강화권을 우리가 계기로 해서 지금 한 80% 정도는 이미 모두 일반 고등학교의 고교학점제화가 시작이 됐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닌 시기입니다. 이렇게 교육 정책이 하루가 다르게 그렇게 바뀌고, 또 우리가 이제 검정고시, 또 우리가 보면 대안학교 학생들, 수시로 대학을 가야 하는 학생들, 또 수능을 보지 야서 대학을 가면 좋지만 수능으로 대학 갈 수 있는 기회가 좀 줄어든 학생들, 이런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지금이 굉장히 어떤 변혁적인 시기에 와 있는 거고, 그래서 빨리 대학을 가기 위해서 객관적인 로드맵 전략을 세워서 객관적인 증빙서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강구를 해서 그 강구를 한 증빙서류가 객관적으로 여러분들의 전공 역량을 대학과 입학사정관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처해져 있는 상황을 잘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정말 나보다 몇 단계나 위에 있는 대학을 학종으로 가겠다? 이미 지금 준비가 잘 돼 있는 학생들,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준비를 차근차근 해온 학생들이란 문제가 없겠지만, 전혀 지금 밑바탕에 준비가 안 돼 있고 지금 전혀 백지 상태인 상태에서 7, 8개월에서 내가 볼 수 없는 정말 저 높이 있는 대학 가겠다, 이건 무리가 있겠지만 저도 그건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제가 그래도 갈 수 있는 대학을 몇 단계 뛰어서 이렇게 착실히 준비한 학생들은 대학을 보내왔는데, 지금 준비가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상태에 있는 학생들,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그 과정이 있어야 하는데 그거를 본인이 잘 따라오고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지가 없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7, 8개월 해서 몇 단계 자기 능력보다 뛰어넘는 대학은 갈 수 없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비제도권, 제도권 밖에 있는 학생들이 대학 가기가 지금 매우 힘들어지는 내후년부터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선은 내가 갈 수 있는 어떤 대학보다 준비해서 조금 더 한두 단계 뛰어넘는 대학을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학문의 뜻이 있고 공부의 뜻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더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대학원도 갈 수 있고 하는, 편입도 할 수 있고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반면에 이제 검정고시나 해외고 학생들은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해서 이번 연도에 어떻든 빨리 대학 갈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세팅을 하셔야 되고요. 반면에 이제 고교학점제 체제가 시작이 돼서 고교학점제를 몸으로 느끼고 그 안에서 준비를 한 학생들은 빨리 시작을 하셔야 돼요. 더 어렸을 때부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고등학교 3학년 때 이미 시작을 하거나 그럼 늦죠. 중학교 3학년 때 이미 고등학교가 정해져야 되고, 고등학교에 들어간 그 순간에 진로가 선택이 돼야 되고, 그 진로가 선택된 방향대로 본인이 밥상을 차려서 고교학점제 과목들을 본인이 진로 과목을 본인이 선택에 맞게, 대학에 맞게, 전공에 맞게 차려할 수 있는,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또 그 수업을 선생님이 하는 일방적인 그런 주입식 교육이 아니라 본인이 대학에서 하는 세미나 수업 등의 방법들을 우리가 익혀서 그 수업들을 본인이 찾아서 이끌 수 있는 주도적인 역량과 지적 능력과 이런 능력들을 기르셔야 돼요. 그러니 이것은 단 순간에 그렇게 길러지는 게 아니라 이것은 이미 중학교 3학년 때, 늦어도 고등학교 1학년 때 고등학교가 선택되어진 그 순간 전에 이미 시작을 해야 되고, 가서 고교학점제 체제에서 본인이 프로젝트 수업을 이끌어가고 할 수 있는 능력들을 미리 익히셔서 대학 진학 때 필요한 게 고등학교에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고등학교 입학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미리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국영수를 공부하는 머리, 또 단순히 교과목, 일반 선택 과목을 공부하는 그런 어떤 역량이 아니라 본인이 정말 대학에서 원하는 인재가 되기 위한 역량들을 이미 예전에 고1, 고3 때 와도 예전에는 준비가 됐었던 부분들이 이제는 더 저학년의 영역으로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정리가 좀 되실 겁니다. 자, 더 궁금한 고교학점제 사항들에 대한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제가 그 기존에 찍어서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들을 참조하시고요. 자, 오늘은 고교학점제 체제에서의 어떤 창체활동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창체활동은 우리가 동아리 봉사 이런 영역들이 있죠. 이제 보면 기존의 어떤 고3 때 동아리를 창설해서 부랴부랴 지금 그 생계부가 세팅이 안 돼 있으니까 진로에 맞게, 그래서 전공에 맞게, 그러니까 고3 때 우리가 동아리를 하나 그냥 만들어서 이렇게 하던 시대가 이제는 지났습니다. 그렇게 못하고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꾸준하게 만들어 온 그 동아리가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이어지는 건데요. 그런 부분들, 뭐 수상에 대해서도 그동안은 양으로 신부했다 그러면 지금 질로서 한 학기에 하나 정도, 또 자사고 같은 경우는 조금 교육체제가 다르기 때문에 한 학기에 2개 정도를 넣을 수 있는 상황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그 상을 몇 개를 넣냐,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창제활동 시간이 좀 줄어들었죠. 우리가 이제 그 고교학점제 시대 때는 창제활동이 살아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좀 줄어든 겁니다. 왜냐하면 그 창제활동에서 할 수 있는 프로젝트 여러 가지 그 질량들이 진로 선택 과목이라고 하는 교과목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지만 창체활동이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그 학생부 종합전형 설명을 들을 때 창체활동이 왜 중요한 거를 말씀을 드렸어요. 뭐죠? 아이가 진로를 세워서 자기 전공에 맞는 전공 역량을 쌓아가면서 본인이 원하는 전공에 본인의 어떤 개성과 독특함, 유니크함을 추구하면서 대학에 갈 수 있는 생계부를 만들던 증빙서를 만들 때 보통 프로젝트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진행을 하죠. 예전에는 논문을 써서 그것에 본인의 지적 역량을, 전공에 관련돼 있는 지적 역량을 이제 대학이나 입학사정관들한테 이제 보여줬는데요. 이렇게 했던 것들은 다 사실은 이제 책상에서 하는 어떤 그런 뭐 논문도 그렇고요. 지금은 논문은 이제 통용이 좀 안 되죠. 이런 것들을 본인이 했어요. 그러면 대학에서 바라보는 건 뭐냐? 이렇게 열심히 뭔가를 쌓은 학생들이 결국 무엇을 통해서 자기 것을 더 잘 전달하기를 원하냐, 이걸 바라보는 거죠. 그것은 바로 행동으로 본인이 한 것이 옮겨질 수 있어야 되는 건데, 이 행동으로 옮겨진다는 게 뭐냐? 내가 쌓은 전공 역량을 어떻게 타인들과 소통하면서 나가야 할 것인가.
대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될 겁니다. 그 부분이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동아리 봉사, 이런 어떤 진로, 이런 어떤 그 창창활동의 영역으로 올라가서 그것들이 행동으로 옮겨서 입학사정관들에게 인정을 받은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고교학점제라고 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의 큰 틀이 달라지는 건 아니에요. 다만 어떻게 고등학교 안에서 또 공교육 안에서 데코레이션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냐. 그래서 한번 학종에 대한 시기를 놓친 학생들은 또 준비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런, 그러니까 재수생이 수시에서는 재수생이 되면 안 되는, 그리고 처음에 그렇게 재수생이 되지 않으려면 내가 어떤 선택을 할지, 검정고시를 할지, 해외고를 갈지, 아니면 내가 우리나라에서 정말 치밀하게 잘 로드맵을 짜고 기획을 해서 대학을 갈 수 있는 고등학교를 갈지, 그 대학을 갈 수 있는 고등학교가 그 안에서 인프라원과 인적자원이 잘 갖춰져서 나를 밀어줄 수 있는 학교인지, 아니면 그건 없지만 가서 내신은 조금 수월하게 딸 수 있는 학교인지, 이런 비교과 역량들은 또 밖에서 따로 하면 되기 때문에 그걸 이제 학교 안으로 들어와서 학교에서 그것이 공용이 되는 학교, 이것들을 다 따져보셔야 돼요. 그냥 이제 입시에서는 내가 이제 그 학생들이 우리가 발 족적을 남긴다고 그러죠. 내가 걸어간 길, 그것이 그냥 그때의 어떤 상황이나 기분이나 어떤 갑자기 꿈이 바뀔 수밖에 없다고 해도 그런 어떤 한순간의 선택으로 해서 고등학교를 들어가거나 이제는 중학교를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학을 내가 갔으면 뭐 지금 코로나고 사정들이야 다 그렇지만 알겠지만, 충분히 알겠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유학 간 그 나라에서 대학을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대학에서는 이거를 우리가 너네를 그렇게 용을 쓰고 해도 굉장히 어떤 그 첨예한 어떤 기준에서 다른 아이는 요만큼 하면 되는 거 너네 해외고 학생들은 이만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안 해요. 그냥 똑같이 평등하게 너네들도 똑같이 만들어서 오면 뽑겠다 얘기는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사실상 먼저 우리나라 공교육 안에서의 교육을 받지 않은 학생들을 한 자락 깔고 보는 그런 이면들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나오기가 힘들죠. 더구나 그 학생이 정말 학생부 종합전형을 잘 따라오고 그것이 다년간의 어떤 알맞는 로드맵에 의해서 이끌어진 학생이라면 모르지만 단기간에 그걸 하려고 하면 사실은 힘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능력과 개성을 존중해서 대학을 가야 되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시기가 지금 현재는 이런 학생부 종합전형까지도 어떤 수능같이 그렇게 일정한 카테고리 안에 넣고 아이들을 줄 세우게 하려는 그런 어떤 영향들이 좀 보여져서 어쨌든 제가 볼 때는 검정고시 학생들은 그래도 자유롭게 증빙서를 만들 수 있고 또 검정고시 점수가 낮아도 검정고시를 봐서 다시 그 4월달, 8월달에 올리면 되니까 이 학생들은 원래 올해 준비를 해야 되지만 지금 내후년에는 이 고교학점제 체제에서 자소서가 없어지는 이 고교학점제 체제에서 검정고시나 대안학교 학생들에 대한 어떤 그 해결책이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이니까 뭐 내후년이 돼서 해결책이 나오면 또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아무튼 올해 대학을 가는 게 방법이 이거밖에 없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창체활동이라는 것은 학생부 종합전형의 큰 틀 안에서 아이가, 학생이 전공을 준비했던 그것들이 밖으로 소통이 되고 타인과 소통이 되고 봉사와 동아리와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밖으로 행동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런 과정들이 창제활동에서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학생부 종합전형 체제는 다 똑같은데 이게 고교학점제 체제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인 거죠. 그럼 고교학점제 체제 학생부 종합전형 뭐가 중요하냐? 마지막에 창체활동을 어떻게 이용하고 활용해서 이 활용을 갖고 어떻게 학생이 그동안 쭉 생계부에 걸어온 그 길을 창체활동을 통해서 행동으로 옮기는 모습까지도 타인과 소통하고 나누는 그 방법까지도 전공과 물론 연관이 돼야 돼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처음에 저한테 전화하실 때 제가 물어보는 게 딱 한마디 있습니다. 자, 경영학과면 어떤 전공으로 경영을 생각하시냐? 의대면 어떤 세부 전공으로 의대를 생각하시냐? 그때 이미 그거에 대한 준비가 된 상태에서 말씀을 하시거나 하면 이미 그래도 준비할 수 있는 씨앗이 보이는데 그것 또한 모르는 상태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하겠다 그러면 사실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아이가 무엇을 하겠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되고 그 의지 안에서 아이가 오랜 세월 동안 공부한 그런 어떤 그 생각의 원형 틀이 있어야 되고 이제 그것이 있어야 그거를 제가 준비시킬 때 더구나 지금처럼 이렇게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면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그걸 준비시킬 때 제가 빨리빨리 할 수가 있는 거지, 이게 없다면 사실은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키우면서 이렇게 끌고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진로라든가 이런 것들도 아이가 경험을 하게 하면서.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보면 착실히 준비를 하고 있는 학생들은 사실 별 걱정이 없어요. 고교학점제 체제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이 되는도 아니면 수시가 앞으로 그 안에 수능이 다 붙던 그렇게 돼도 거기에 맞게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그런 마음가짐이 있고 얼마나 대학 가기가 힘들다는 것을 특히나 본인들이 원하는 그 대학 가기가 힘들다는 것을 잘 아는 학부모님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사실 문제가 없죠. 왜냐하면 차근차근 해 나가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가면 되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벼락지간에 지금 갑자기 대학을 가고자 하는 학생들, 그 다음에 여태까지 가만히 있다가 인제서야 뭘 하려고 하는데 벌써 시간은 많이 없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제가 그동안 다년의 경험이 있지만 또 그 학생의 마음가짐도 문제고 굉장히 그래서 학생들을 도와주고 싶어도 제자로 제가 선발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냥 그런 학생들을 몰라라 하고 그냥 지금 차근차근 준비할 수 있는 학생들만 하면 되지만, 또 제 입장에서는, 선생님 입장에서는 어쨌든 가능성이 있다면 입시는 100%가 아니죠. 가능성이죠. 가능성이 있다면 도와서 해야 되는 게 저희 또 생각이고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어떤 그 지금의 어떤 상황이 어떻게 지금 변하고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은 아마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이미 관심 있는 분들은 다 아실 거고요. 중요한 거는 학생 스스로가 내 자신을 잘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학부모님이 우리 아이를 잘 판단하고 그 판단에 맞게 전략을 짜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면서, 세 번째, 고교학점제 시대에서의 이런 그 창체 활동을 어떻게 활용하냐? 결국 똑같습니다. 입학사정관제 때나 학생부 종합전형일 때나 고교학점제 시대 학생부 종합전형일 때나 우리 아이가 한 생기부에는 전공 역량에 대한 그 지식들이 밖으로 동아리로, 봉사로, 타인과 나누는 모습들이 발화하게. 더 중요한 건 전공 역량이라는 세부 전공의 그 틀을 갖고 가는 게 중요하지, 그냥 의사라면 의사, 경영학과라면 경영학과, 의대라면 의대, 그렇게 그냥 큰 틀에서만 움직이면 학생부 종합전형은 사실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거를 다년간 작은 틀에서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서 입시도 변화가 오니까 그 변화까지 맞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와 마음의 자세가 있냐가 학생부 종합전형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고교학점제 체제에서의 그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 방법, 그래서 일반 선택 과목, 진로 선택이겠죠. 처음에 진로, 이제 진로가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진로 중3 때 이미 설정돼서 고등학교 1학년 들어온 순간에 진로는 이미 잡혀져 있어야 된다. 그걸 통해서 생기부를 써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일반 선택 과목 외에 진로 선택 과목을 고르는 방법, 진로가 정해져야 고르죠. 세부 전공이 정해져야. 골랐을 때 그 프로젝트 수업을 이끌어가는 아이가 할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그걸 갖고 이제 생활기록부를 통해서 교사의 그 과목 세특사항의 교사의 눈으로 내가 한 그 모든 프로젝트 사항들이 매우 적절한 단어로 매우 짜임새 있게 입학사정관들에게 전달될 수 있게 생기부에 기록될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이것이 마지막에 오늘 창체 활동을 통해서 그것이 타인과 소통하는 모습까지도 보일 수 있는 방법까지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이가 2차에 가서 면접을 봐요. 의대가 됐던 경영학과가 됐던 교대가 됐던 사대가 됐던 면접을 보죠. 그때 이제 이렇게 방향에 따라서 준비를 쭉 한 학생들은 본인 스스로가 그걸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뭐가 생깁니까? 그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원하는 전공 역량에 대한 아이가 판단하고 생각할 수 있는 아이만의 관점과 시선과 인식이 생깁니다. 그럼 이걸 갖고 본인이 가서 면접에서 충분히 본인이 그동안 준비했던 과정들을 갖고 하면 되고, 의대나 교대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제시문 이제 문장들이 나와요. 면접을 보면 일반 학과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면접 문항이 어렵진 않고 내가 준비한 과정들의 어떤 객관성을 물어보는 거, 이걸 통해서 학생이 깨닫고 학생만이 배운 게 뭔지를 물어봐. 그건 학생의 목소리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아무리 정말 안타까운 마음에 수업을 잘 이끌어 가도 내 걸 다 줘도 그 학생이 선생님이 주는 것을 받아서 자기화시키지 못하면 그 소리가 그냥 앵무새 같은 울림밖에 안 나오는 건데, 그럼 2차에서 떨어져요. 그래서 이 어떤 면접에 대한 내성은 따로 면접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이 서류를 준비하는, 뭐 검정고시가 됐던 뭐 국제학교가 됐던 일반고가 됐던 이 서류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면접에 대한 내성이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그걸 갖고 충분히 준비가 된 자기 걸로 만든 학생들은 경쟁력 있게 붙어서 한번 2차에서 싸워볼 수가 있는 거고, 그렇지 못한다, 아무리 가리켜도 그런 자기의 시선이 갖춰질 수 있는 어떤 베이스가 안 돼 있다, 사실 이런 학생들은 학종도 준비가 돼서도 자기 걸 만드는 능력이 부족하면 학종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리킬 때 저는 단순히 그냥 재능만, 잠재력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이 잠재력을 남은 시간에 부모님의 어떤 노력과 아이의 어떤 그 지금 갖고 있는 바탕과 이걸 지금 남아있는 시간에 얼마만큼 대입을 시켜야 이걸 될 수 있는가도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 학생이 지금은 뭐 이렇게 아무것도 안 된 상태지만 제 거를 가져가고 흡수했을 때 얼마나 빨리 자기 걸로 만들 수 있는 환원의 능력이 있는가. 학생들 중에는 잠재력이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교육을 받아보지 못하고 몰라서 모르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래서 늦게 저하고 만날 수 있는 학생들도 있고, 뭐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받아갈 수 있는 부분들을 빨리 캐치를 해서 던져주면, 가르쳐주면 되는 것이고, 근데 문제는 그것이 또 안 되는 학생도 있으니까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또 시작을 해도 나중에 좋은 결과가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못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그 학생을 받을 때는 그 학생을 알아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학생이 갖고 있는 것이 뭐가 있는지를 저 마음 깊은 곳에 내면에 숨겨져 있는 것이 보석이 뭐가, 어떤 보석이 영롱하게 빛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데, 계략간에는 그 보석이 보이질 않는 학생들도 있다는 거죠. 안타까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을 올인을 할 생각이 있으면 어렸을 때부터 이미 중3 때, 고1 때부터 시작을 착실하게 올바른 방법으로 하고, 그다음에 내가 어떤 그 고등학교나 중학교나 이걸 선택할 때, 특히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된다. 그 선택 때문에 대학이 거의 다일 수도 있어요. 이제 저같이 가르쳐주는 소프트웨어를 채우면 되는 건데 이미 선택한 게 그걸 해도 한계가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안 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잘 진짜 걸어가는 그 족적을 남길 때는 정말 신중하게 앞으로는 생각을 해야 이 준비한 것이 학생의 장래까지도 미래까지도 연결이 되는 그런 아주 지금 굉장히 한국 입시가 좀 생각과는 다른 방향으로 지금 다가가고 있는데, 뭐 입시뿐만이겠습니까? 지금 모두가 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든 빨리 정화작용이 돼서 정말 본래의 이 학생부 종합전 입학사정관제 취지대로 우리 학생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정말 누구나 다 소외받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그런 대학에 갈 수 있는 원래의 취지대로 그렇게 다시 정화작용이 돼야겠다. 하지만 어떻든 올해까지는 좀 힘들 것 같으니 어쨌든 지금 전략적으로 대학을 가고자 하는 학생들은 빨리 지금 발빠른 판단을 하셔야 되겠다 말씀을 드리면서요. 다음 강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제 고교학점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쭉 한번 훑었어요. 진로까지, 그다음에 전공까지 이것을 어떻게 새로워진 그 모듈에 넣어서 하느냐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검정고시 대안학교 학생들의 증빙서로 만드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장 진짜 이번 연도에 중요하게 해야 될 학생들이 검정고시 대안학교 학생들인데 이 학생들 같은 경우는 지금 증빙서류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것이 기간도 보고 내용, 역량, 질도 봐요. 다시 말하면 양으로만 승부하는 게 아니라 질도 보는데 내가 19살이다. 근데 내가 어느 정도 대학을 가겠다. 그랬을 때 그 정도 준비하면 돼요. 하지만 내가 지금 20살, 21살, 22살이다. 근데 내가 원하는 대학은 이만큼 더 큰 대학이야. 지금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대학은 저 멀리 있는 대학을 원한다. 그러면 그거는 가려면 그 프로젝트의 양도 중요하지만 질도 굉장히 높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아이가 지도를 받으면서 따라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지금 이 어떤 시간 안에 그걸 해내냐 못 해내냐 이제 그런 문제고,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이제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을 고교학점제 일반고 학생들에 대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검정고시 대안학교 학생들의 증빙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아마 꾸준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남아있는 2022년, 2023학년도죠. 누구나 다 학종을 준비할 수 있지만 누구나 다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어떤 면에서 누구나 다 학종을 준비할 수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떻든 저는 최선을 다해서 마음이 진심이고 정말로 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고 또 그거를 믿고 바라봐 줄 수 있는 학부모님들의 따뜻한 마음이 있고 그게 진심이라면 저는 어느 누가 와도 진심으로 마주하고 가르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정말 진심이라면 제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이게 제 강의를 들어보고 학종을 잘 모른다고 하면 아, 내가 생각하는 학종이랑 다르다 그러면 빨리 다른 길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누구나 다 못할 수도 있는 게 학종이다 말씀을 드리면서요. 준비한 만큼 노력한 시간과 기간만큼 결과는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이걸 정말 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는가, 단순히 그냥 대학만을 위해서 그걸 가짜로 하는가, 그건 사실은 결과가 나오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미리 학종을 오래 16년, 17년 넘게 학종을 현장에서 매년 한 선생님 여러분들 드리는 말씀이니까 잘 감을 잡으시고요. 정말 몇 개월, 8개월이라도 열심히 해서 진검승부를 자기의 꿈을 위해서 하실 학생만, 학부모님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검정고시 대안학교 증빙서를 만드는 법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